어, 호텔 들어가서 잠시 쉬다가 이제 부킷빈탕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거리 조금 돌아다녀 보고 저기 잘란알로 야시장 가서 일단 저녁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마치 그 신주쿠의 그 횡단보도 같네요. 저희가 진짜 유명한 beef pie 가게라는데 와, 지금 waiting이 장난 아닙니다. 와, 이거 줄이 어디까지 있어? 줄이 생각보다 금방 줄어드는 편이에요. 어, 대부분이 다 테이크아웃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백종원 선생님께서 중국에 갔을 때 진동거두이라고 어, 중국식 페, 페스트리 뭐 그런 빵이었는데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어, one chicken and one beef, please. Chicken still have? 예. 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긴 하네요. 음, 페스, 페스트리만큼 바삭바삭한데 안에 엄청 짭짤한 고기, 어, 그 한국의 만두소 같은 느낌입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엄청 맛있긴 한데 근데 생각보다 양이 꽤 돼요. 아마 두 개 먹으면 한 끼 정도 될 것 같고, 적게 드시는 여성분 같으면 하나로도 충분히 배가 찰 만큼 양이 많습니다. 다 먹으면 오늘 야시장을 못 갈 것 같아서 음, 하나만 먹고 하나는 그냥 가방에 넣어놨다가 저녁에 호텔 가서 뭐 데워 먹든지 해야겠네요. 잘란알로 야시장으로 가서 전에 빠니보틀님이랑 그 공혁중님이 갔던 그 음식점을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비슷하게 생겨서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였나? 아닌데. 어, 두리안도 팔고 있습니다. 음, 어딘지를 못 찾겠네요. 아, 지금 데이터를 다 써가지고 유튜브를 다시 보기도 힘든데. 잠시만요. 일단 유튜브를 다시 좀 봐야겠습니다. 여기 지나서 어, 여기서 어, 지금 나올 것 같아요. 어, 타이거 뭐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 타이거. 음, 이 타이거는 아닌데. 어, 뭐야, 이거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영상에서는 엄청 초입으로 나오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조금 잘렸나 봅니다. 들어가는 과정이. 어, 타코야키. 큰일 났네. 좀 전에 그 가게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거 거의 끝까지 왔는데 좀 전에 그 간판이 안 보이네요. 다 이렇게 생긴 게 없어요. 이거 뭐지? 그 사이에 간판이 바뀌었나? 이거 그렇게 오래 안 된 영상인데.
아, 간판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어, 비슷한 것 같은데 아마 여기로 바뀌었는 것 같습니다.
Come on here.
Here?
This one. Yeah, this one. This one. This one monkey. The the same same already.
어. 아, 음, 오케이.
Change that one.
음, 속은 것 같습니다. 일단 못 찾겠어서 여기 앉을게요. 어. 어, 모닝 글로리 하나 시키고, 어, 사실 저는 혼자 와가지고 crab을 먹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면 하나 하고 볶음면 하나 하고, 예, 맥주랑 그렇게 좀 먹도록 할게요. 어, 오징어 튀김도 하나 먹을까 싶은데, 음, 게는 사실 혼자 와서 먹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동남아에만 먹을 수 있는 공심채. 뭐 요새 한국에서 팔긴 하는데 한국에서 사서 만들어 먹어보니까 그 맛이 아니더라고요. 공심채가 좀, 음, 질기다고 해야 되나? 한국에서 산 거? 어, 여기 공심채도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여기가 혼자 와서 막 편하게 마시고 이런 분위기는 절대 아니에요. 아, 예. 어, 이 튀김이 맛있네요. 이 소스가 매콤한 소스인데 이게 궁합이 잘 맞아요. 튀김도 방금 튀겨냈는데다가 이 깔라마리, 깔라마리? 깔라마리가 엄청 부드러워요. 음.
뭐지, 왜 담배 냄새가 나지? 예. 제가 방금 먹으면서 느꼈는데 절대 혼자서 다 못 먹을 양이에요. 음. 사실 이 가게에서도 이런 손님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싸구려 안주들 잔뜩 시켜가지고 먹는 사람. 사실 crab 하나 시켜주면 좋아할 건데 예전에 홍콩 야시장을 가서 혼자 갔었는데 아주머니가 혼자 왔으면 합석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처음 가서 처음 도착한 날이었고 점심도 합석이었고 저녁도 합석이었고 하니까 이제 합석을 안 하고, 근데 혼자 가니까 무조건 합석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이제 딜을 했죠. Chili crab을 혼자서 하나 시킬 테니까 테이블에 나 혼자만 앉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좋다고 하고 그렇게 했었죠. 사실 이런 잡다 안주 잔뜩 시키는 사람보다 그냥 큰 chili crab 하나 시키는 손님을 더 좋아할 거예요. 야시장 음식이라도 사실 맛을 좀 무시했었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아요. 이 볶음면도 상당히 괜찮고, 사실 공심채는 베트남에서 먹었을 때만큼의 감동은 없는데 원래 이거 먹고 그 예약해둔 루프탑 바에 갔다가 마지막으로 그때 또 빠니보틀님이 갔던 진짜 현지인들만 가는 야시장을 가려고 했었는데 거긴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이것만 먹어도 배 터질 것 같아요. 다파에 도착했습니다. 버티고라고 오십구 층에 있네요. 네, Reservation.
Level Vertigo uh, is prepared upstairs.
아, 아, 오케이. Thank you. Hello. 아, reservation. Yeah. Thank you.
방이 촬영이 될지 모르겠네요. 고프로 지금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어, 이 루프탑이 이렇게 어두울 줄 몰랐어요. 어, 버티고 샐러드, 예, 예, 피나콜라타와.
Vertigo salad, pina colada.
예.
And all, only one drink?
예. 예. 와, 여기 엄청 높아요. 고프로가 이게 어두울 때 화질이 되게 안 좋아져 가지고 이게 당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비가 살짝 오고 있어 가지고 가장자리 좌석은 다 막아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페트로나스 타워도 있고, 그리고 요렇게 옆으로 가면, 아, 저기 빨간 건 뭐지? 공부를 안 하고 와서 뭔지 모르겠네요. 아, 전망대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야경도 보고. 아쉽네요. 아이, 가장자리로 앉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촬영이 거의 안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너무 어두워 가지고. 어, thank you. 조명이 들어와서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여기 피나콜라타가 나왔습니다. 지금 핸드폰 조명으로 밝히고 있어요. 이 가성비도 엄청 안 좋고 뭐 그냥 야경 보러 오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사진 찍는 건 진짜 별로예요. 이게 너무 어두워 가지고 사진도 사실 찍기 힘들고 뭐 야경이라기보다는 해가 아직 지기 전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왔는데 한국인밖에 없어요. <laughs> 손님들 다 한국인이에요, 여기. Thank you. 아, 샐러드 나왔습니다. 샐러드 좀 찍어야 되겠는데? 네, 피나콜라타랑 샐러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이거만 먹어 배부르겠다. 와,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이걸. 사실 샐러드 왜 주문했냐면 제가 여기를 엄청 기대를 하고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너무 어둡고 제일 싼 거에 제일 싼 술 하나 시켜가지고 먹고 가자 생각을 했었거든요. 와, 근데 샐러드가 이만큼 푸짐하게 나올 줄 몰랐네요. 새우나 다 먹어야지. 음.
그냥 야경 보러 가고 지인이랑 이야기하러 가는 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연인분들이랑 같이 가가지고 이렇게 대화하고 할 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가격대가 조금 비싸긴 한데, 제가 처음에 생각했는 것보다 여기 왔을 때 낮에 날씨가 너무 덥고, 뭐 일본, 한국 같은 경우는 일 킬로미터도 그냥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이걸 당연히 도보로 걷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제가 착각한 게, 그러니까 생각을 잘못한 거죠. 여기는 이백 미터도 사실 걷기가 힘들어요, 낮에는. 그리고 그 이백 미터를 사실 못 걷게 하는 이유가 그랩이 너무 싸요. 지금 구글맵에서 숙소까지 걸어서 십팔 분인데 해도 떨어지고 날씨도 좀 선선해져 가지고 숙소까지 걸어서 가겠습니다. 아, 이거 걸어갈 수 있는 게 맞는가? 일단 첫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 하루 종일 말라카에 갈 거예요. 일단 계획은 제가 말라카에 아침에 가서 조식을 말라카에서 먹고 저녁도 말라카에서 먹고 돌아오는 코스로 정해놨는데, 오늘 막상 해보니까 이 말레이시아 더위가 장난이 아니라서 아마 중간에 지쳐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거 예전에 홍콩에서 샀던 김과자 이거 하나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요. 되게 비싸네. 팔 링깃이에요. 뭐 이천사백 원인데 말레이시아 물가에 비하면은 엄청나게 비싼 과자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걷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제 일본 영상 대부분이 걸어서 다니는 영상이거든요. 사실 제 친구들도 저랑 여행하면 군대 새로 간 느낌이라고 행군을 십 년 만에 다시 해보는 것 같다 그러는데, 말레이시아에서 아무리 저녁이라도 밤이라도 부킷빈탕 같은데 구경을 위해서 걸어 다니는 거 말고 진짜 이동을 위해서 십 분 이상 걷는, 걸어야 되는 거리는 안 걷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도착했는데 완전 땀 범벅이 되었습니다. 여긴 진짜 걸으면 안 돼요. 그랩 얼마 안 하니까 그냥 그랩 타고 다니세요.
계속 보고 있어 왜?
로자카 이건 뭘까요?
<laughs> 아니 김계란은 이런 사람을 다이어트를 시키려고. <laughs> 진짜 계란으로 발깨기가 이게, 이게 이거지.
비비큐 치킨 윙스.
아니 그만 봐.
아유.
어 이거 맛있겠는데?
어, 이거 마법수사 없겠는데?
이게 이게 그거구나. 사테.
사태.
사테.
사태.
네.
뭐부터 먹을까요? 사태?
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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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테 사테.
아, 찍어서.